석가모니 인생명언. 나이가 들수록 외로워집니다. 나만 외롭게 느껴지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이 나이가 들수록 외롭고 혼자라고 느낍니다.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전에는 대부분 가족이 다 같이 한 집에서 함께 살았지만 지금은 독립적으로 살면서 자신의 가족을 형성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혼자가 되죠. 가족보다 개인의 시간과 공간을 더 중요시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혼자서 자유롭게 살고 싶어하는 욕구도 많습니다. 사람들과의 만남도 줄어들게 됩니다. 가족, 친구, 동료들과의 관계도 변합니다. 각자의 삶의 방향성이 다르기 때문에 점점 멀어집니다. 자녀들도 독립하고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은 생일이나 명절날처럼 많지 않습니다. 그것도 거리가 멀면 못 보게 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친구들과도 시간이 지날수록 자신이 처한 상황에 따라 관심사도 달라지고 대화가 통하지 않습니다. 나이 들수록 서로 쓸데없는 곳에 에너지를 쓰고 싶어 하지 않죠. 새로 만나는 사람은 드물고 그조차도 거리를 두게 됩니다. 배우자도 이해 안 되고 외로움이 더욱 커져만 갑니다. 나이 들수록 혼자인 것이 자연스럽고 그래도 괜찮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혼자라는 것은 세상과 떨어져 정말 혼자인 것이 아니라 혼자여도 괜찮다는 의미입니다. 나이 들수록 혼자인 것을 받아들이고 잘 살 수 있도록 나를 챙겨야 한다는 말입니다. 자신에게 집중하고 나를 존중해서 잘 살 수 있는 방법. 혼자가 되어야 하는 이유. 부처님의 말씀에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신만을 의지하고 자신만을 신뢰하라. 내면의 평화는 혼자서 시간을 보내며 찾을 수 있다. 자기 자신을 이해하는 것은 모든 지혜의 시작이다. 외로움을 느끼지 않는 사람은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다. 자기 자신을 깨우침으로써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다. 혼자 있는 시간은 성장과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다. 자기 자신과의 교감은 인생의 최고의 친구이자 가장 확실한 지원자이다. 혼자가 되어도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받아들일 수 있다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다. 자기 자신에 대한 깊은 이해는 혼자가 되어도 절망하지 않게 해준다. 자기 자신이 최고의 동반자가 되어라.
자기 자신에게 충분한 사랑과 관심을 기울여라. 혼자라고 해서 불안해하지 말고 내면의 평화를 발견해라. 자신의 가치와 자신감을 잃지 말아라. 자기 자신을 믿고 따르라. 자유롭게 자신의 길을 선택하고 나아가라. 자기 자신을 위해 혼자가 되는 것은 가장 큰 자기 투자이다. 자신의 인생을 즐기고 풍요롭게 만들어 나가라. 내면의 평화와 조화를 찾기 위해 외부에 의지하지 말고 내면으로 집중하라. 인생은 어차피 혼자입니다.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에도 마음속에서 혼자로서 평정과 평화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은 혼자 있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자신과의 교감과 내면의 성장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신에 대해 깊이 성찰해보고 자신을 이해하게 되면 내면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자기를 사랑하고 존중하며 자신을 개발하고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집착을 버리면 외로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혼자서도 자기 자신을 충분히 믿고 지내면 풍요로운 삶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인생의 여정은 나이가 들수록 혼자서도 잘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혼자서도 풍요로운 삶을 즐기고 내면의 평화를 찾을 수 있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석가모니의 가르침을 통해 이를 실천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자기 자신을 이해하라. 나이가 들수록 자기 자신을 깊이 이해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알고 받아들이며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자세를 갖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혼자서 시간을 보내며 내면의 평화를 찾아보라. 혼자서 조용한 시간을 가지고 명상이나 여가 활동을 통해 내면의 평화를 찾아보세요. 책을 읽거나 예술에 몰두하며 자신만의 세계에 빠져들어 보세요. 자기 개발에 힘써라. 나이가 들어도 계속해서 자기 개발에 힘써야 합니다. 새로운 공부를 시작하거나 취미를 찾아 꾸준히 발전해 나가는 것은 자아실현과 성취감을 얻게 해줍니다. 건강을 유지하라. 나이가 들면서 건강을 유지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올바른 식습관을 유지하며 건강한 생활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스스로를 위한 시간을 갖추어라. 자신만의 취미나 휴식을 즐기며 자기 자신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관심사를 찾아라. 예술, 문화, 스포츠 등 자신에게 흥미로운 분야에 몰두하며 새로운 경험과 즐거움을 찾아보세요. 나눔과 봉사에 참여하라. 자신의 시간과 능력을 남들과 나누며 보람과 만족감을 느껴보세요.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라. 어려움에 직면해도 긍정적으로 생각하며 해결책을 찾아나가는 자세를 갖추어 보세요. 나이가 들수록 혼자서도 풍요로운 삶을 즐기고 내면의 평화를 찾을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다양합니다. 석가모니의 가르침을 통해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개발하며 건강을 유지하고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등의 방법을 실천해 보세요. 이를 통해 외로움 없이 풍요로운 삶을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나이 들수록 외로워하지 마세요. 모든 사람의 인생은 혼자입니다. 혼자인 것을 즐기세요. 여러분의 성장을 응원합니다.